안녕하십니까. 도덕경 읽어주는 수학자 김성재입니다. 사업체에서 프로젝트나 어떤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는 효율성입니다. 업무를 효율적으로 완수할 수 있어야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가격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의 자발성이 있어야 합니다. 억지로 끌려가듯 업무를 하면 효율성이 떨어져요. 물론 많은 사람들이 업무를 하기 때문에 기준이 설정되어 있어야 하겠죠. 같은 목표를 향해서 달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기준 설정과 자발성은 효율성을 높이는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도와 덕의 작용에 있어서도 같은 이치가 적용됩니다. 도와 덕은 만물의 자발성을 유도하는 쪽으로 작용을 합니다. 본 51장이 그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볼까요? 도생지, 덕축지, 물형지, 세성지. 도는 낳고 덕은 기르니 사물이 형상을 이루고 세가 이루어진다. 도의 나음과 덕의 기름이 만물의 형성과 세를 갖추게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도가 낳는 것은 하나예요. 어떤 기운인데 그것을 이제 기운을 만물이 화하게 받아들여서 전체 만물이 조화를 이루죠. 앞에 42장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도가 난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낳는 건 아니에요. 하나를 낳습니다. 시만물 막불 존도의 규덕. 그래서 만물은 하지 않는 것이 없다. 도를 높이 여기고 덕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 없다. 도지존 덕지귀 부막지명이 상자연. 도의 높음과 덕의 귀함은 명령하지 않고 항상 스스로 그러하도록 하는 것이다.
도와 덕의 존귀함은 명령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물이 스스로 이루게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고 도생지 덕축지 장지 육지 정지 독지 양지 부지. 그러므로 도가 낳고 덕이 기른다는 것은 앞에서 이렇게 시작했는데 그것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물이 자라면 돌보고 만물이 우뚝 솟으면 이루면 더 성숙하게 하고 만물이 기르면 그것을 다독여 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만물이 스스로 하지만 그 기운과 본성을 통해서 이렇게 다독여 주는 것이다. 뒤에서 도와주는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도 분명히 말했죠. 스스로 이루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생이불류, 유위불시, 장이부재. 낳은 것을 소유하지 않고 행한 것에 의지하지 않고 자라는 것을 간섭하지 않는다. 요 앞에 것은 마무리하는 것이고 뒤에 것은 이제 도와 덕, 성인이 하는 것입니다. 마무리 나는 것을 소유하지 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도와줬다고 해서 이렇게 도생지 덕축지라고 해서 마무리 낳는 것을 빼앗아 오려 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간섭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쉬현덕, 이를 일러 현명한 덕이라고 한다. 요지는 명령하지 않고 만물이 스스로 이루게 하는 현덕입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요, 요 부분에서 이 자라게 하고 돌보고 이거를 모두 다 도와 덕의 작용으로 봅니다. 그렇게 하면 요 삼행의 말과 충돌이 생겨요. 삼행은 삼행이고 여기는 여기고 이런 식으로 해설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의 작용의 메커니즘을 영 엉뚱한 방향으로 이해를 하죠. 이런 말씀을 드리긴 좀 뭐하지만 대부분 학자들이 도와 덕이 무엇인지를 이해를 못하고 있는 형편이죠.
도와 덕은 명령하지 않고 만물이 스스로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만물이 이루는 것을, 만물이 낳는 것을 소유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간섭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을 현덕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것은 무척 작은 부분에 불과합니다. 햇빛 중에 가시광선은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햇빛의 부분이란 뜻이죠. 햇빛에는 여러 파장이 섞여 있는데 사람은 그중 파장이 0.4에서 0.7 마이크론인 것만을 볼 수 있습니다. 들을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의 가청 주파수는 20에서 2만 헤르츠 정도입니다. 하지만 허공엔 수많은 파동이 존재하고 과학이나 산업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이나 무선 장비는 모두 허공을 달릴 수 있는 파동을 이용하여 영상과 소리를 포함한 온갖 필요한 정보를 전달하고 있죠. 만약 여러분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많은 것을 보거나 들을 수 있다면 실제로 여러분은 심해에 빠진 듯 주위가 어두워지고 아무것도 분별할 수 없을 것입니다. 누군가의 휴대폰으로 달려가는 성난 목소리, 이웃집 텔레비전으로 배달되는 드라마의 눈물겨운 장면, 외계인이나 보낼 듯한 알 수 없는 소음 등등이 뒤섞여 아무것도 알아찰 수 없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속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보려는 것은 과욕입니다. 하지만 만약 지혜의 눈으로 더 많이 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그것을 감당할 만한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도에 가까이 가는 것도 같은 이치입니다. 도는 도를 선하게 실천할 준비가 되지 못한 사람 앞에 모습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그러면 도에 가까이 가기 위한 준비는 무엇일까요? 도는 거창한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물과 함께 서로 의미가 되어주며 도의 기운과 작용과 목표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가지면 준비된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꾸준히 덕을 실천하면 참된 본성이 도에 가까이 다가설 수 있게 되고 도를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이 능력이 신통력이고 본래 자연의 아름다움에 이 신통력을 더하면 세상은 한없는 아름다움이 되는 것입니다. 시조 한 수로 마감할까요? 등산. 산새들 노랫소리 바람 타며 날고 벌떡이는 가슴이 우주로 날려 할제 반석에 등을 대고 세상을 짊어진다. 감사합니다.